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증시 속보 알려드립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사 분입니다. 자, 동시호가 아직 들어가기 전인데요. 방금 뉴스가 몇 분 전에 나온 겁니다. 자, 자, 에이치비엠 쓰리 엔비디아 발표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겁니다. 요 이야기, 어, 어떤 게 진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십육 분 전, 막 이 분 전 막 나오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 엠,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이 테스트 아직 통과 못해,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여기는 에이치비엠 쓰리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아, 이렇게 나와 있죠. 좀 전에는 제목만 딱딱 나왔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자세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이런 내용이 없었어요. 제목만 딱, 딱 나와서 제가 로이터 통신에 직접 들어가서 한번 좀 전에 봤거든요. 자, 로이터 통신 들어가서 보면 여기서 삼성이라는 것을 이렇게 치면, 치면 나옵니다. 그렇죠? 자, 요즘엔 좋아요. 이렇게 한, 한국어로 다 번역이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 보세요. 여기를 보면 이게 오리지널 뉴스입니다. 자, 이게 이제 번역이 되는데, 자, 에이치비엠 쓰리는 통과를 했어요. 그런데 에이치비엠 쓰리, 우리가 바라는 건 에이치비엠 쓰리 이잖아요. 그건 통과를 못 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자 고대부 메모리 칩 에이치비엠 쓰리 칩은 엔비디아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브리핑을 받은 세 사람이 이것이 처음으로 프로세서 사용된다고 말했습니다. 자, 하지만 소식통은 삼성의 에이치비엠 쓰리 칩은 지금으로선 미국 수출 통제를 준수해 중국 시장을 겨냥해 개발된 정교함이 덜한, 정교함이 덜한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에이치 투오에만 사용될 것이다. 미온적인 승인 신호라고 말했다. 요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하이닉스에서 만든 것보다는 조금 질적으로 떨어진다는 얘기죠. 어, 이런 뉴스입니다. 근데 좀 전에는 조금 뉴스가 어떻게 나왔었냐면은 지금은 좀 자세하게 나온 거예요. 자세하게 안 나와서 제가 로이터 통신에 들어갔던 건데 이렇게 나왔었어요. 뉴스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테스트 통과 못해. 내용도 없어요. 제목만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 이것만 본 사람들은 아이고 삼성전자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보다는 어, 긍정적인 거예요. 요거보다는 그냥 통과 못해 이렇게만 나왔어요. 다시 말하자면 에이치비엠 쓰리는 통과를 했지만은 쓰리 이는 아직 통과 못했다. 요게 답입니다. 아, 그걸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주가들이 어떻게 보면 삼, 하이닉스는 내일 실적 발표합니다. 자, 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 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이따 마감 시간에 뵙겠습니다.